남들, 나는 여러분들을 액땜 삼아서 뽑는 거고, 여러분들은 나 포함 다른 사람들을 해가지고 하는 거고. 자, 3초 카운트 산다. 자, 3, 2, 1, 고. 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 야, 누구 뜰까? 야, 제발. 야, 요 작은 게 내 거야. 작은 게 내 거야. 작은 게 내 거야. 아, 제발. 제발. 어? 아, 개쓰레기 떴네. 와, 개쓰레기 떴네. 나도 마키 떴어, 지금. 야, 여기 현지 기념품 떴어. 뜬 사람 누구야? 뜬 사람 누구야? 뜬 사람 누구야? 고조 뜬 사람 손 들어. <laughs> 개빡치네. 야, 규격 왜 떴다고요? 잠깐만. 규격 왜 떴다고? 5분 동안 조용해. <laughs> 5분 동안 조용해. 자숙하고 있어. 5분 동안 자숙하고 있어. 나를 제물 삼았으니까 5분 동안 자숙하고 있어. 또 뜬 사람 누구야? 나와. 또 뜬 사람 누구야? 나와. 무라사키 일로와. 구랑사가. 넌 구라쳤으니까 너 10분 조용해. 너 10분 조용해. 구라쳤으니까. 또 누구야? 또 뜬 사람 나와. 또 누가 떴어? 또 누구야? 빨리 말해. 누구야? <laughs> 누가 말해. 빨리 빨리 솔직하게 얘기해. 빨리 다 나와. 나 제물 삼은 사람 빨리 말해. <laughs> 5분 동안 자숙해. 무라사키 아까 그랑사간이 10분 동안 자숙해. 알았어? 조용히 해. <laughs> 기분 안 좋으니까 조용히 해. <laughs>